한 번쯤 왜 자꾸 그 사람이 생각날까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의 말투, 눈빛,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가 자꾸 마음에 남는다면 어쩌면 그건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코칭을 해온 이십오 년 경력의 장미숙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의 마음이 사랑에 물들었을 때 무의식 중에 나타나는 행동 다섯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평범한 일상 속 그녀의 말과 행동에 담긴 진짜 의미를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무심코 지나쳤던 그녀의 꾸밈, 자주 마주치는 그 우연, 그리고 밤마다 건네는 잘 자요 한마디까지. 그 모든 게 어쩌면 마음의 신호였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갑자기 꾸미기 시작한 그녀, 그 이유는? 중년 여성이 갑자기 화장에 공을 들이고 평소엔 입지 않던 치마를 꺼내 입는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전환일까요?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 씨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알게 된 여성과 최근 미묘한 변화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예전엔 운동복 차림으로 오던 그녀가 어느 날부터인가 립스틱 색깔이 짙어지고 향수 냄새가 은은하게 퍼졌다고 하죠. 그 변화는 우연일까요? 중년 이후 여성들이 자신을 꾸미는 이유는 단순히 나를 위한 것만은 아닙니다. 특히 주변에 마음이 가는 이성이 생겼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은 욕망이 올라옵니다. 젊을 때처럼 과하게 꾸미지 않더라도 작은 액세서리 하나, 화장품 색상 하나에 그 마음이 드러납니다. 특히 관심 있는 남성이 자주 보는 시간대나 장소에 갈 때 더 신경 쓰게 되죠. 예를 들어 같은 동네 커피숍에서 자주 마주친다. 그런데 그날따라 그녀가 눈에 띄게 예뻐 보인다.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꾸밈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 앞에서는 좀 더 나를 예쁘게 보이고 싶어요. 말로는 절대 하지 못할 고백을 그녀는 립스틱 하나로 대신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성의 외모 변화는 무의식의 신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외모를 가꾼다는 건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졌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오래된 감정의 굳은 살을 벗기고 누군가 앞에서 다시 여자로 존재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행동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갑자기 스타일이 달라진 여성이 있다면, 그리고 그 변화가 유독 당신 앞에서 두드러졌다면 한 번쯤 질문해 보세요. 요즘 뭔가 분위기 달라지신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에 그녀는 아마 더 짙은 립스틱을 바르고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작스러운 변화, 그 안에 담긴 속마음 눈치채신 적 있나요? 이. 별것도 아닌데 감동? 그녀의 과한 리액션의 정체. 커피 한 잔을 사줬을 뿐인데 어머 이런 걸 다 하며 과하게 기뻐하는 그녀. 이런 반응, 단순히 친절해서일까요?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최근 한 여성과의 대화에서 당황스러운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처럼 밥을 사주고 평범한 칭찬 한마디 했을 뿐인데 그녀가 손을 잡을 듯 반색하며 웃었다는 겁니다. 이 나이에 이런 말 들으니까 막 설레네요 라고 말하며 얼굴을 붉히던 그녀. 순간 그는 이게 뭔가 싶었다고 하죠. 중년 여성이 이성에게 보이는 과한 리액션은 종종 진심의 힌트일 수 있습니다. 평범한 일에도 특별한 감정을 실어 반응한다는 건 그 순간을 오래 기억하고 싶다는 마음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 남성이 던진 사소한 말 한마디, 행동 하나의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특히 남녀 관계에서는 과장된 리액션이 하나의 플러팅 수단이 됩니다. 당신이 나를 기분 좋게 만들어줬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셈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던진 농담에도 박장대소하며 반응하고 어깨를 가볍게 치거나 눈을 맞추며 웃습니다. 이런 행위는 무심한 듯 다가오지만 사실은 그녀 마음의 문이 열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리액션이 클수록 그녀는 감정의 폭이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반응이 모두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사람 앞에서만 유독 과해진다는 점입니다. 바로 관심 있는 이성 앞에서만 나타나는 감정의 증폭 현상이죠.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 당신의 작은 배려에 유난히 감격하는 모습을 보인 적 있나요? 그녀는 지금 당신이 해준 사소한 친절에 스스로를 감정적으로 더 깊이 밀어넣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좋았어요? 라고 되물어보세요. 그녀의 얼굴이 수줍게 붉어진다면 이미 답은 나와 있는 겁니다. 삼. 계속 마주치는 우연, 사실은 그녀의 연출? 어, 또 여기 계시네요. 한두 번은 우연이라 칩시다. 그런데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자꾸 마주친다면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요즘 동네 피트니스 센터에서 한 남성과 자꾸 얼굴을 마주칩니다. 처음엔 단순한 운동 시간이 겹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녀가 남성의 운동 시간대에 맞춰 일부러 일정을 조정해 온 거였죠. 그녀는 말합니다. 그냥 한 번 더 보고 싶어서요. 이렇듯 중년 여성의 우연한 만남은 사실 상당히 계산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생활 패턴을 은근히 관찰하고 당신이 자주 가는 장소나 시간대를 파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자연스럽게 마주친 것 같지만 그 뒤에는 작은 계획과 기대가 숨어 있는 거죠. 특히 관심 있는 남성과 같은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여성들은 자신의 루틴을 바꿔서라도 접점을 만들어갑니다. 산책 코스를 바꾸거나 점심시간을 조정하거나 동네 마트를 우연히 같은 시간대에 가는 등 소소한 시도들이 쌓여 자주 마주침이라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런 행동은 마치 짝사랑의 전형적인 패턴과도 비슷합니다. 멀리서 바라보며 가까이 가고 싶고 마침 지나가던 척하면서 눈을 마주치고 싶은 감정. 이런 마음은 나이가 들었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절실해지기도 하죠. 그녀가 당신을 자꾸 마주치는 상황을 만들고 있다면 그건 분명한 관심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상황을 통해 당신이 먼저 말을 걸어주길 혹은 무언가 신호를 알아채주길 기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우연을 경험한 적 있나요? 자꾸 겹치는 시간, 자꾸 보이는 얼굴, 그 모든 게 단순한 우연일 리는 없습니다. 그 안에는 보고 싶었다는 그녀의 작은 용기가 숨어 있습니다. 사. 남자 얘기 자꾸 꺼내는 그녀, 당신 반응 기다립니다. 우리 부장님은 진짜 별로예요. 예전에 만났던 사람 중에 이런 남자도 있었죠. 이처럼 대화 도중 남자 이야기를 자꾸 꺼내는 그녀, 대체 무슨 마음일까요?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 씨는 최근 한 여성과 대화를 나누던 중 그녀가 유난히 남자 이야기를 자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누구를 만났었는지, 어떤 행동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이상형은 어떻고 요즘 만나는 사람은 있는지. 겉으로 보기엔 가벼운 수다 같지만 그 속엔 은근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반응을 보고 싶어 합니다. 질투하는지 관심이 있는지 무심한지. 그녀는 대화를 통해 당신의 감정을 떠보는 중입니다. 중년 여성들이 이성에게 마음이 갈 때 직접적인 고백보다는 돌려 말하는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 특히 자신의 연애사나 이상형 이야기를 꺼내는 건 나는 지금 이성적인 관심을 갖고 있어요 라는 신호를 조심스럽게 내비치는 행위입니다. 또한 이처럼 다른 남자를 언급함으로써 당신이 비교 대상이 되도록 유도합니다. 나는 이런 스타일 싫어해요. 그 사람은 너무 무뚝뚝했어요. 이런 말을 하며 무의식적으로 당신이 그와는 다르기를, 더 나은 남성이기를 바라는 거죠. 더 나아가 그녀는 자신의 과거 연애를 털어놓으며 관계의 깊이를 넓히고자 합니다. 내가 이런 상처도 있었고 이런 경험도 겪었어요 라는 이야기를 통해 당신에게 감정적 거리를 좁히려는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그건 곧 마음의 문이 어느 정도 열렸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녀가 자꾸 남자 이야기를 꺼낸다면 거기에 무심코 넘기지 말고 부드럽게 되물어 보세요. 그런 얘기 저한테 털어놔줘서 고맙네요. 그녀는 그 말 한마디에 더 깊이 당신을 바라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한 사람이 자꾸 남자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건 아마도 당신을 향한 말 없는 사인일지 모릅니다. 오. 잘 자요. 의미 없는 말의 진짜 의미. 밤 열한 시 하루의 끝자락. 휴대폰에 도착한 짧은 메시지 하나. 잘 자요. 별말 아닌 듯 하지만 이 한마디에 가슴이 두근거렸다면 이미 당신도 그 마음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 세 조 씨는 얼마 전부터 한 여성과 자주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특별한 대화가 오가는 것도 아니고 시시콜콜한 일상을 나눌 뿐인데 꼭 하루의 마무리는 잘 자요로 끝이 납니다. 그녀는 왜 굳이 이 말을 반복하는 걸까요? 중년 여성이 이성에게 보내는 잘 자요 메시지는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그건 하루의 마지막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당신이라는 무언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말 속엔 이렇게 담겨 있죠. 당신이 내 생각 속에 있어요. 지금 이 시간 당신에게 말을 걸고 싶었어요. 오늘 하루 당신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좋았어요. 특히 잘 자요라는 말은 대화의 끝맺음이 아니라 정서적 연결을 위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 인사를 통해 감정의 여운을 남기고 당신이 그 말을 보고 어떤 느낌을 가졌는지를 궁금해합니다. 이 말이 하루의 끝에 반복될수록 그녀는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더 흥미로운 건 이 메시지가 아무리 늦은 밤이라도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혹시 이 시간에 방해가 될까? 보다 지금 당신이 내 생각 속에 있다는 걸 알리고 싶다는 감정이 더 앞선 겁니다. 이건 아주 미묘한 애정 표현입니다. 단도직입적인 고백 대신 부드러운 일상 속에 스며든 감정의 편지인 셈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그녀는 이 말에 당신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고마워요. 당신도 잘 자요라는 짧은 답장에 그녀는 온종일 설레고 다음날 당신의 또 다른 메시지를 기다리게 됩니다. 혹시 요즘 자주 밤 인사를 건네오는 사람이 있나요? 그 인사 속엔 당신이 모르는 감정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잘 자요 한마디가 어쩌면 사랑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감정 표현에 익숙하지 않아 말로는 쉽게 다가가지 못하지만 그녀는 작은 눈빛 하나, 조심스러운 메시지 한 줄, 그리고 반복되는 우연한 마주침 속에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우리 안에 살아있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때때로 더 조심스럽고 더 깊고 더 절실하게 표현되죠. 그녀가 갑자기 꾸미기 시작하고 별것도 아닌 일에 감동하고 자꾸 마주치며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꺼내고 밤마다 잘 자요를 전한다면 그건 분명 마음의 신호입니다. 사랑은 거창한 말보다 사소한 행동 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작은 변화, 반복되는 패턴, 그리고 조심스러운 표현 하나하나를 놓치지 마세요. 그 모든 건 당신이 특별하다는 조용한 외침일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조용하지만 진실합니다. 말 대신 행동으로 사랑을 말하는 그녀의 마음, 이제는 당신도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보셔도 좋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삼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의 행동 속에 담긴 진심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